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시던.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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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
볼빨간 나이도, 야, 너 어쩐 일이야?
아이, 뭐 어쩐 일이야. 우리 모처럼 오늘 필드에 오필에 한번 나왔습니다.
아, 야, 고민이 많다, 내가. 야, 야, 너라면 어떡할 것 같냐?
뭐 고민이 많아요 또.
만약에 네가 딸이 있어.
예, 예.
어, 그 딸내미가 바이크를 타겠대.
다행히 나는 딸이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또 아빠가 바이크 타는데 딸내미가 바이크 나도 탈래요 하는데, 야, 타지마, 위험한 거야 하면은,
<laughs> 난 다행히 딸이 없어. 아, 고민이 많은데 그런 거 심각한 건데 그게.
야, 근데 이게, 이게 또 이게 딸내미니까 이게 또 이게 전쟁터를 내보내는 거잖아. 우리가 또 경험해서 알잖아, 그지?
가야죠 그러면.
아, 전쟁터 가야 되는 거야?
예?
너 같으면 시킨다?
가야죠. 아이, 그럼요. 이스라엘은 여, 여군도 의무예요.
<laughs> 사실은 흥진이가 고민이 있어요.
그죠? 예? 예.
왜냐면은 제 딸내미가 저를 따라서 바이크를 탄답니다. 그리고 이종 소형을 따겠대요.
아,
그리고 여기서 팩트는 뭔지 알아?
야, 이종소.
벌써 몰바를 하고 있었어. 이미 백이십오 씨씨를 사서 타고 있었어.
야, 백이십오 씨씨를 사서 하고 있었다고요? 어허, 이런 이런.
야, 딸내미 어, 어디 갔어? 야, 딸내미 일로 와.
딸내미, 딸내미 나와. 딸내미 어딨어?
일로 와. 딸내미 나와.
딸내미 나와.
안녕하세요.
아,
일로 와. 여러분, 저기 오늘 처음 저기 공개하겠습니다. 제, 제 딸이에요.
안녕하세요.
제, 제 딸 아라입니다.
아라씨.
아라입니다.
아이, 우리 아라 많이 컸어 참.
많이 컸죠?
예, 언제 이렇게 몰발을 하고 있었니?
얼마 전에 세 돌잔치, 너 돌잔치 때 왔었잖아.
어, 그러니까요.
네가, 네가 돌잔치 때 와가지고.
나 다 털렸는데, 예, 내 지갑까지 다 털렸는데,
어, 그래, 알아. 돌잔치 때 너, 너 삼촌 알아? 돌잔치 때 와가지고 너 돌반지 주고 지갑까지 다
예?
아, 감사합니다.
털렸었어.
다 털렸어. 어떻게 그때부터 돈 맛을 알아가지고 또,
어. 자, 그러니까 오늘 삼촌이 선생님이 돼주면 되겠네. 아빠는 못 가르치겠다.
아, 예?
<laughs>
뭐라고? 아, 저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가르쳐주세요.
아니야, 이 볼빨간 날도 잘할 것 같아.
아, 저는, 아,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아, 저는 워낙 이게 좀 스파르타식이라, 예, 또 잡들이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아, 어쨌든 오늘 각오 없이 여기 오진 않았지.
네,
어, 아빠라고 봐주는 거 없어.
그럼요.
자, 그럼 오늘 빡세게 한번 시작해 봅시다. 아빠가 일찍 와서 이미 준비가 다 끝났어.
와, 대박.
어, 일 미터에 삼 미터야. 진입 코스가. 시험장은 똑같아. 여기가 일 미터, 그리고 여기서 삼 미터에서 꺾여.
이 시험장이랑 똑같은 건가요?
그리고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는 십 미터, 십오 미터인데 의미가 없어.
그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한 팔 미터 정도로 뒀고, 이 오른쪽 굴절에서 많이 꺾여, 많이 떨어져, 사람들이 여기서.
아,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해서 통과를 하게 되면은 뭐 끝났다고 보는 거지. 그래서 오늘 요거 중점적으로 연습하기 이전에
네.
너 바이크 좀 타?
아, 저는 바이크는 저쪽에 있는데,
태! 아빠가 테스트를 해볼 거야. 갖고 와봐. 어?
어, 갖고 올까요?
뭘 타고 오는데 갖고 와봐.
저는
뭐야? 너 같이 타고 온 거 아니야, 너?
아, 네.
예?
너 삼촌이 돼가지고 너 네가 가르쳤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아이, 내가,
아이, 딱 걸렸네. 너 삼촌한테 연락해갖고 너 이거 바이크 탔던 거야? 솔직히 얘기해. 알아.
아, 저는,
삼촌이랑 투어 다녔어, 안 다녔어?
어, 다녔어요.
이, 야!
야, <laughs> 너, 야, 내 이럴 줄 알았어. 어쩐지 갑자기 바이크를. 네, 딱 볼빨간 나이도.
아, 제가, 제가 입문을 시켰습니다.
그렇지?
어, 이제 다 제, 제 탓입니다.
아, 이제 좀 있으면 스턴트 한다 그러겠어. 이제 윌리하고.
이제 윌리까지.
윌리까지? Let's go, 가자.
자,
코스도 코스지만 바이크는 내가 과감하게 얘를 다룰 수 있어야 돼. 그 과감하게 다루는 걸 첫 번째 풀 브레이킹 연습을 하는 거야. 오늘 뭘 시킬 거냐면 아빠가 십 미터를 일 단에서 풀 악셀을 치고 뒷브레이크를 한번 리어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아보는 거야. 최대한 힘껏 밟아보는 거야. 그럼 어떤 증상이 일어나겠어?
너무,
미끄러지고 넘어지진 않아. 자, 봐봐. 아빠 먼저 보여줄게. 자, 일 단을 넣었어. 여기서 자, 어때? 브레이크 잡고 내가 중심을 잡고 딱 서 있어, 안 서 있어? 그지?
네.
멈춰 있지? 자, 내가 중심을 잡고 있고 그대로 풀 브레이크를 치게 되면은, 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제동거리가 된 거야. 내 제동거리를 알아야 돼.
어,
제동거리를 알아야지만 내가 뭔가 라이딩을 할 때 멈춰야 될 때 멈출 줄 아는 거야. 맞잖아. 초보자들이 사고가 나는 이유가 뭔지 알아? 내가 풀 브레이크 쳤을 때 어느 정도 쓰는 줄 몰라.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왕 땡기다 이 정도면 쓰겠지 하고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차는 점점 가까이 있는 거지. 그때 어때? 당황하니까 빵 박아서 사고가 나지. 그지? 그러니까 자기의 제동거리를 아, 알아야 돼. 어. 스턴트 기술에서는 일부러 이걸 틀어서 이런 기술을 하기도 해. 자, 여기서 브레이크 밟아서
우와.
저기 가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갖다 박겠지. 이런 상황도 있다는 거야. 어. 가는데, 가는데 가서 앞에 어, 브레이크 없어. 어때? 앞으로 갔었으면은 박았겠지.
네.
근데 옆으로 튀니까 이 상태에서 딱 봐봐. 지금 여기 이만큼이 딱 섰어.
어,
안 박았지. 봐봐. 이 상태 딱 멈췄단 말이야.
음, 네.
그지? 이럴 때 이렇게 쓰는 기술도 있어. 어.
되게 다양하네요.
이거 갖다가 브레이크 턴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것도 나중에 아빠 가르쳐 줄게. 왜냐면 딸을 살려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일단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은 십, 어, 어, 십 미터를 가면서 뒷브레이크, 리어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아보는 거야.
생존교육입니다. 생존교육.
어?
당황하지 말고 벗어 당기고 브레이크 꽉 밟아. 꽉 안 밟았어. 완전히 꽉. 다시. 어. 브레이크 꽉.
어때요?
더 꽉. 꽉. 그래. 자, 이것도 경험해야 되는 거야. 풀 브레이크 잡을 때 이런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야. 시동 꺼트리면 안 돼. 그렇지. 딱 물고 꽉. 그래. 더 밟을 수가 있어. 더 들어간단 말이야. 그게 풀 브레이크야.
이게, 이게 사고 났을 때.
그렇지. 그렇지. 있어. 끝까지 있어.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 차선으로 가. 시동 땡기다가 시속. 시속 보고 끝까지 당겨. 멈추지 마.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시동 먼저 끄세요. 자, 이럴 때 시동 먼저 끄고.
또 가는 거야. 어. 근데 시동을 걸고 어깨 넓어. 어, 이제 스로틀이 안정감 있게 잘하고 있어요. 음. 일단 시동 확실히 보고. 그렇지. 어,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스로틀이 안정감 있게 유지를 하고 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라. 네, 우리 아라 잘하고 있어요. 어, 이제 여유도 있어요. 아까 여유가 없더니 이제 여유가 생겼어. 어, 어때? 이제 좀 알겠어?
아, 약간 그 느낌을 알 것 같아요.
그지? 그,
그러니까 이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시선이고, 그 이게 어깨, 이게 몸이 너무 경직돼 있었고, 일단은.
음. 맞아. 힘을 빼야 돼.
어, 그리고 약간, 그 약간 춤을 잘 춰야 되나 봐요.
아까 그렇지.
아,
속도 붙이면서 가. 그대로 가. 꺾고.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붙여서 오른쪽으로 꺾고 시선. 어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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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준비됐으면 손 들어주세요. 준비.
아, 지금 무서운 삼촌이 아주 보세요. 저 눈빛 보세요. 아주 무서운 삼촌 눈빛. 아,
아니야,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똑바로 안 하면은 혼낼 것 같아요. 오케이! 가자! 자, 수고. 이쪽으로 붙어서 여기서 중심 잡고, 그렇지. 좋아. 핸들 꺾고, 그렇지. 천천히. 오, 좋았어. 자, 왼쪽으로 붙여주고, 그렇지. 거기서 왼쪽으로 붙고, 핸들 꺾고. 그렇지! 그거야!
아, 대박!
또 하, 성공을 했으니까 아빠가 돼지고기 사줄게.
와!
돼지고기, 돼지고기 먹자.
아, 대박.
<laughs>
아니, 이거 근데 지금 몇 시간 연습한 거죠?
아, 한 시간도 안 됐지.
아, 근데 오늘 배운 거, 배워서 느낀 거는 일단은 너무 못 탔다. 이상하게 타고 있었고.
지금까지 나쁜 버릇이 있었다. 그지?
네, 그리고 몸, 어깨 푸는다는 게 무슨 말인지 사실 몰랐는데, 코너, 코너 도는 거랑 코너링, 그리고 속도 줄이면서 코너링, 그리고 속도 가속 내면서 코너링, 그리고 시선 처리, 그리고 풋브레이크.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어쨌든 오늘 그녀의 도전은 일 차는 성공.
성공.
자, 오늘 이렇게 오늘 이종소형 어, 면허를 따기 위한 훈련 어, 한번 해봤어요. 사실은 여러분, 어, 우리 조아라 양인데요. 제 딸은 아니에요. 제 딸 이름이랑 똑같은 애가 딸이라는 컨셉을 잡았고요. 근데 너무 잘해.
그렇죠. 일단 운동신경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잘하고 습득력이 빨라요.
어, 역시 역시 내 딸답게 예, 잘합니다. 네. 이거 이, 이소 따고 와서 윌리 배운답니다, 이제.
아하.
<laughs>
비디오? 비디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흥진이티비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어우, 나중에 저 합격한 거 영상 찍어서 보내줘.
어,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원투.
예.
원투 원투 원투. 이소 원투.